4월 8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파수꾼의 임무. 예루살렘아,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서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오늘의 본문 구절에서 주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하신 중요한 일에 주목하십시오. 그분은 예루살렘에 파수꾼을 세우셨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도록 끊임없이 기도하는 중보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역할은 예루살렘이 이 땅에서 찬양이 될 때까지 계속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오늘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갖는 영적 책임에 대한 놀라운 그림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우리는 파수꾼입니다. 우리는 지키고 기도하라는 신성한 명령을 받았습니다. 주 예수님은 체포되시기 전에 제자들과 함께 계실 때 이 사실을 강조하셨습니다. 그분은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데리고 가셔서 그분의 심령을 나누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예수님은 그들과 함께 깨어 기도하기를 원하셨지만 그들은 잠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돌아오셔서 그들이 자고 있는 것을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예수님은 제자들이 그렇게 중요한 시기에 기도하며 깨어 있기를 기대하셨지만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가르쳐 줍니다. 우리는 파수꾼으로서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하며 끊임없이 기도해야 합니다. 이사야 62장 7절은 우리에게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고 말합니다. 에스겔 3장 17절은 파수꾼인 우리의 책임을 강조합니다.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 이것이 우리의 임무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목적이 성취되도록 그 사이에서 서서 중보하도록 부름받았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당신의 기도 시간을 가볍게 여기지 마십시오. 성경은 쉬지 않고 기도하라고 말합니다. 의인의 효과적이고 열렬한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크고 엄청난 능력을 발휘합니다. 참고 성경 구절입니다. 디모데전서 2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한 중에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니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야고보서 5장 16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하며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저가 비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3년 6개월 동안 비가 아니오고 다시 기도한즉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내었느니라. 우리는 하나님과 이 세상 사이에서 깨어 기도하는 파수꾼입니다. 우리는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으로 하여금 쉬지 않고 일하시도록 기도하는 자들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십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파수꾼이 되는 특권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내 영적 눈은 열려 있고 기도에 깨어 있으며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중보한다고 선포합니다. 나는 성령의 능력으로 이 책임을 충실히 수행하도록 강건해졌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치유 고백 기도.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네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네 모든 병을 고치시며 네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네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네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주님, 나는 예수 그리스도는 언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사시는 동안 두루 다니시며 말씀을 가르치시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시며 많은 사람들에게 있던 질병을 고치셨습니다. 나는 예수님께서 지금도 동일하심을 믿기 때문에 내가 아플 때 예수님께서 나를 고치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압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의 생명이며 그 말씀은 내 육체의 치유를 가져옵니다. 말씀 안에 치유의 능력이 있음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눈에서 떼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 심령 깊은 곳에 심고 지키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내가 나은 것을 감사드립니다. 나는 보이는 것으로 살지 않고 믿음으로 행합니다. 나는 질병으로 인한 모든 증상을 예수 이름으로 거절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나를 치유하심에 감사드리며 나의 건강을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나는 내 몸에 있는 질병이나 통증을 거절합니다. 그것들은 더 이상 내 몸에 머무를 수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과 능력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하나님이 주시는 신유로 말미암아 건강하게 오래 삽니다. 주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예수님은 나를 모든 질병의 저주로부터 해방하셨습니다. 나는 주님의 말씀으로 내 몸의 모든 증상들을 내어 쫓습니다. 내 몸과 영과 혼 안에는 영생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질병도 그 영생 안에 존재할 수 없음을 선포합니다. 내 몸의 약한 부분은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은 채찍에 맞으셨고 나는 그것을 믿음으로 치유받습니다. 재정적 부요를 위한 고백기도. 나의 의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기꺼이 노래 부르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그의 종의 평안함을 기뻐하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는 말을 그들이 항상 말하게 하소서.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그가 다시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성읍들이 넘치도록 다시 풍부할 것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라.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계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것이나 장래 것이나 다 그리스도의 것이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라. 예수님께서 부유한 자로서 가난하게 되심은 나를 부유하게 하기 위해서 값을 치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부유한 자입니다. 나는 가난할 수 없습니다. 나는 모든 일에 언제나 넉넉합니다. 나는 왕의 자녀입니다. 이 세상 우주 만물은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는 그분의 자녀입니다. 성공은 나의 것입니다. 나는 성공하는 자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자녀이면 후사, 곧 그리스도와 함께한 공동 상속자입니다. 내 삶은 영광의 기업으로 충만하고 부요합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십니다. 할렐루야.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부요한 자입니다. 내게는 물질의 부족함이란 없습니다. 아들을 아끼지 않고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에게 모든 것을 주시기 원하신다는 것을 나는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저주의 값을 치르셨을 때 우리의 가난함의 값도 치르시고 아브라함의 복이 우리에게 임하게 하셨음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 모든 것을 가지신 부요한 분이셨지만 우리를 부요하게 하시기 위해 가난하게 되심으로 값을 치르셨기 때문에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굶주리는 경우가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나에게는 모든 것에 풍족하고 부족함이 없는 것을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기쁜 마음으로 순종하고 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내게 땅의 아름다운 소산으로 채우실 뿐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하나님의 풍성함으로 나의 모든 쓸 것을 채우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모든 일에 넘치게 하심으로 나는 모든 선한 일을 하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나는 내게 주시는 그 말할 수 없는 풍성함을 나만을 위하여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이웃을 위한 사랑의 도구로 쓸 것입니다. 나는 심고 거두는 법칙을 훈련하여 더 큰 믿음으로 더 큰 축복을 받음으로 다른 사람에게 복이 되겠습니다. 나의 풍요는 차고 넘쳐서 모든 일에 항상 넉넉하여 하나님이 내게 시키시는 모든 착한 일을 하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나는 주님께서 내게 맡기신 재물을 주님께서 내게 필요를 보여주시며 인도하시는 곳에 기꺼이 심고 나누겠습니다.